이제 첫 번째 오더 경계석 하나 한 팔레트 실었고요. 일단 이거는 뭐 밴딩 이런 게 안 돼 있어 가지고 일단 아대 대고 그다음 이제 자동바로 꽉 지금 결박을 했습니다. 일단 하차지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지금 이제 첫 번째 오더 아까 보시면 알다시피 경계석을 하나 한 팔레트 실었습니다. 근데 보통 이제 경계석 보면은 이제 결박된 것도 없고 뭔가 이렇게 안전하게 이렇게 고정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안 돼 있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까 보시면 알다시피 그 아대를 위쪽에다 대고 그 이후에 이제 자동바로 꽉 결박을 하고 마지막에 이제 그물망을 치고 있습니다. 이런 물건 실으실 때 특히 이제 급 점거를 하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최대한 좀 안전하게 이동을 하셔야 되고, 그리고 뭐 요즘 이제 일을 하다 보니까 저도 이제 건설 현장을 좀 많이 들어가는 것 같아요. 뭐 제 의도는 아니지만 어쩔 수 없는 부분이고, 아니면은 이제 공사 현장으로 들어갈지는 이제 가봐야 알거든요. 근데 보통 이제 공사 현장 같은 데 보면은 일 게이트, 이 게이트, 삼 게이트, 사 게이트, 막 오 게이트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근데 바로 앞에서 내리면 상관이 없는데, 뭐 저번에 같처럼 막 진짜 위쪽으로 막 쭉쭉 언덕으로 올라가 가지고 막 뺑뺑 돌다 보면은 그 바닥에 못이나 아니면 철근이나 그 외에 피스 같은 것들이 많이 깔려 있어요. 그래서 제가 재작년에도 그랬고 이 건설 현장 들어갈 때마다 이제 운이 좋으면은 뭐 안 박힐 수가 있는데, 보통 뭐 아무 생각 없이 막 이렇게 다니다 보니까 이게 피스가 타이어에 이제 박힌 거를 확인을 좀 뒤늦게 할 때가 있어요, 간혹. 그리고 타이어를 금방 또 상하더라고요. 이것도 지금 작년에 새 타이어 낀 거 아닙니까? 근데 벌써 이제 빵꾸가 난 건데, 하여튼 이런 현장에 가실 때 제일 또 주의할 점이 세륜기인데, 보통 이제 앞에 계신 분들이 이제 물건을 이제 갖고 들어가고 나올 때 항상 뭐 세륜기에 들어가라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그럴 때는 세륜기를 들어가지 마시고 그 옆에다가 얘기하셔가지고 호수 있죠? 호수 같은 걸로 이렇게 물을 뿌리고 바퀴 같은 데 좀 세척을 해가지고 최대한 그리고 나오시는 걸 좀 추천드려요. 이게 세륜기 자체가 저희 차하고는 안 맞아요. 이게 덤프트럭이나 그 외 차, 큰 차의 바퀴에 맞게끔 세륜기가 이렇게 설정이 된 거지, 저희 일 톤 차가 들어가면 완전히 난리가 납니다. 그거 참고하셔야 됩니다, 진짜.
그래서 그 외에 이제 그 나와서 호수를 하고 나오고 나서 좀 완벽하게 하시려고 그러면 이제 뭐 자주는 아니지만은 그 셀프 세차장 있잖아요. 거기 가서 고압 세척기로 막 물을 뿌려가지고 밑에 바닥을 좀 해주시는 걸 추천드려요. 왜냐면 이제 앞에 이제 에어컨 라디에이터 같은 거 있지 않습니까? 해나고 이런 데는 필수를 해주셔야 돼요. 안 그러면 이게 오래되면은 굳어버리거든요. 그러면 에어컨에 또 문제가 발생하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이제 세척하시면은 뭐 차량 관리도 되고 차에도 좋습니다. 일단은 저는 계속 그 하차지로 한번 계속 이동해 보겠습니다. 이따가 두 번째 콜오더 잡으면은 그때 다시 한번 영상을 켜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오늘도 난 길을 나서 새로운 나를 찾으며 걸어. 남겨둔 그림자 속에 빛을 쫓아 자유로워. 다시 일어나 볼래. 리듬 속 춤추는 나야. 이별은 날 강화시켜 새로운 세계로 뛰. 홀로 있어도 두렵지 않아. 내 안에 나를 믿으며 가. 깨진 꿈 꿈도 날 안아줘. 이제야 완전해진 내가 보여. 다시 일어나 볼래. 리듬 속 춤추는 나야. 이별은 날 강화시켜 새로운 세계로 뛰어.
이제 첫 번째 오더 여기 하차지에 지금 경계석 지게차로 해서 좀 내리고 있습니다. 여기서 안전하게 내린 후에 이따가 다시 한번 영상을 켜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지금 이제 두 번째 오더 안전하게 상차했습니다. 이거는 하차지는 건설 현장 쪽으로 갈 건데, 문제가 이제 아까 출발하기 전에 이제 건설 현장 담당분께 전화를 드렸는데 점심시간이 약간 간당간당해요. 이거 많이 놓쳐버리면은 아마 오후 한 시에 물건을 내리지 않을까 그런 생각은 들어요. 근데 아까 이제 그 담당분께서 그래도 뭐 약간 뭐라 그러죠? 일단 오라고 얘기는 하시거든요. 예, 느낌은 좋은데 일단 가봐야 될 것 같아요. 가서 일단은 물건을 내려주실지 아니면 이제 한 시나 뭐 그 이후로 내려주실지는 그걸 모르겠네요. 만일에 뭐 가가지고 곧바로 내려준다 그러면은 뭐 저한테는 어 콜 잡는데 더 좋을 것 없죠. 왜냐면은 콜 잡는데 더 좋기 때문에 시간을 좀 절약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잖아요. 이게 애매합니다. 오전에 최대한 좀 빨리 움직여서 두 콜이나 세 콜을 좀 만들어 놓으면 여유가 생기는데, 지금처럼 이제 점심시간이 좀 맞물릴 때, 그러니까 콜을 좀 늦게 잡았을 때는 좀 애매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최대한 하차지를 이동해 보겠습니다.
The whisper of night, echoes of the past, we chase the legacy, pulling shadows that last. Every step we walk on, fading yet so bright, tales of those before us and the stars they ignite. And I feel that rhythm like a heartbeat in the sky. Words spoken out of time, if thought to the sky. Through the echoes of laughter, we see their shining light, guiding us the darkness in this endless fight. Their stories entwined with thoughts forever shared, in the pulse of the emotion, we find that we have dared. And I feel their rhythm like a heartbeat in the sky, writing out our vision in our dreams we'll never.
네, 두 번째 오더 여기서 지게차를 해서 요거 내렸고요. 이 지역에서 이따가 다시 한번 세 번째 오더 한번 잡도록 해보겠습니다. 지금 이제 세 번째 오더 두 팔레트고요. 무게가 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은 결박을 일단 자동바로 하고, 그 외에 이제 여기 밑에 바닥을 보시면은 랩핑이 제대로 안 된 겁니다. 그래서 탄력바로 일단 앞에 하고 뒤쪽하고 이런 식으로 임시 방면 쪽으로 해서 안전하게 결박을 했습니다. 일단 오늘은 뭐 순서적으로 순서로 딱딱 맞아 떨어져 가지고 세 번째까지 지금 콜 잡았고요. 일단은 하차지로 한번 계속 이동해 보겠습니다.
따스한 기운이 감싸와 내 맘도 점점 녹아내려. 네 차분한 목소리가 나를 데려가 어디든지. 살며시 번지는 이 떨림 속에 가까워진 우리 거리, 한 조각의 sunshine 널 비추면 눈부시게 빛날 거야. Bloom in love 꽃잎처럼 서로를 향해 물들어. 기억할래 이 순간을 우리만의 계절 속에서. 은은한 바람 속 너의 미소 나도 모르게 따라 웃어. 맑은 눈동자에 담긴 온기 숨길 수 없어 더 깊이. 살며시 번지는 이 떨림 속에 가까워지는 우리 거리. 한
지금 이제 세 번째 오더 하차지에 지금 도착해서 한 팔레트, 그리고 두 팔레트 해서 지금 하차하고 있습니다. 요거 하차 후에 이 근처에서 한번 네 번째 콜 한번 도전을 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날씨 무지 좋네요, 여러분들. 지금 이제 네 번째 오더 잡아가지고요, 안전하게 상차했고 요거 하차지로 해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지금 이제 마지막 거 네 번째 오더고요. 이거 뭐 선반하고 해서 세 개인데 뭐 복귀짐으로 잘 잡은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일단은 가봐야 될 것 같아요. 이게 뭐 쓸 물건은 아닌데 일단은 뭐 아까 거기 상차지에서 얘기하시기로는 뭐 그쪽에 가져가 가지고 뭐 재활용식으로 하시는 것 같아요. 보니까 나머지 이제 제 차 말고 앞전에 이제 그 부부 같이 하시는 분은 아예 뭐 짐이 한가득이고 그 전에 차도 하나 출발했다고 하더라고. 근데 제가 이제 뭐 어떻게 보면 꿀짐일 수도 있고 모르겠네요. <laughs> 일단은 하차지까지 한번 열심히 달려서 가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아, 그래도 오늘 좀 보람이 있습니다. 새벽 일찍 나와서 또 이렇게 네 번째까지 순서대로 이렇게 잡아가지고 일단 제일 중요시 되는 거 보람이 있습니다. 보람. 이런 보람이 있어야지 또 일할 맛이 나죠. 뭐 이게 흔하진 않아요. 이게 오늘은 좀 운이 좋아서 그런 거고, 원래는 뭐 이렇게 오더 자체가 딱딱 맞아 떨어진 그런 부분이 없어요. 왜냐면 요즘 뭐 일이 많이 없다 보니까. 근데 오늘 좀 아다리가 운이 좀 잘 맞아가지고 어쨌든 잘 된 것 같습니다. 일단 하차지로 계속 이동해 보겠습니다.
오늘 밤 앉아 노래를 부르면 가슴이 두근거려와. 사람들 속에서 그녀 있을까봐 힐끔 눈 돌려보았지. 설마 왔을까 하는 기대 속에 공연은 무르익어가. 사람들은 자고 나도 힘 빠지는 그때 그녀가 보였어.
갑자기 신이 났잖아. 그녀가 웃어주잖아. Girl, 노래가 살아났잖아. 그녀 위해 다시 앵콜.
지금 저는 이제 네 번째 오더, 아까 골목 쪽에서 안전하게 물건 수작업을 해가지고요, 물건 내렸습니다. 근데 아까 이제 그 물건 내리는 하차지가 이제 골목이라 빨리 내려야 되거든요. 수작업 해가지고 그 양쪽 들, 들어가지고 이제 물건 내려드렸는데, 뭐 항상 그래왔듯이 이렇게 골목 쪽은 최대한 안전하게 좀 신속하게 내려드리고 나오시는 거를 저는 추천드려요. 예전인가? 뭐 골목에서 별것도 아니었는데 그 일 톤차 사장님께서 이렇게 우측으로 꺾다가 자전거를 그냥 박아가지고 낭패를 많이 보신 적이 있으세요. 그래서 저도 아까 이제 뭐 솔직히 뭐 영상을 담으려고 했지만은 뭐 알다시피 이제 골목이다 보니까 좀 빨리 내려드려야지 이제 뒤쪽에서 또 차들이 오면 제가 또 비켜줄 수 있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그래서 최대한 좀 빨리 내려드렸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 있으면 여러분들 그때 또 찾아뵙도록 해보겠습니다. 항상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